현역 가왕 이 우승 예감. 진해성이 주목받는 이유는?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또 한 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현역 가왕 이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진해성이 있습니다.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진해성. 그가 이토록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의 음악적 능력, 팬덤, 무대 장악력, 그리고 대중성과 품성까지 다각도로 분석해보며 진해성이 가진 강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진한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의 완벽한 조화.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깊이 이해하며 이 장르의 매력을 자신만의 색깔로 새롭게 빚어내는 독보적인 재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옛 감성을 그리워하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안을 주는 동시에 현대적인 세련미로 젊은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특별함이 느껴집니다. 이는 진해성이 단순히 전통을 답습하는 가수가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그의 노래는 한 곡 한 곡마다 하나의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정의 진폭과 이야기의 흐름이 살아 숨쉽니다. 무대를 채우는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마치 영화 한 편을 관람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잔잔한 울림을 남깁니다. 이처럼 곡의 내면적인 정서를 완벽히 이해하고 이를 노래를 통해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능력은 그만의 독창적이고 강렬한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진해성의 가창력은 단순히 고음과 기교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는 한음 한음에 자신만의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내며 청중과의 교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따뜻한 손길이 가슴을 어루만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데 이는 단지 뛰어난 기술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경지입니다. 그의 노래는 감미로운 선율 위에 섬세한 감정선을 그려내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때로는 그들의 숨겨진 감정까지 끌어내어 폭발적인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런 그의 감성은 전 세대를 아우르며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매력으로 이어집니다. 중장년층에게는 옛 시절의 향수를, 젊은 세대에게는 트렌디한 감각을 제공하며 세대를 초월한 소통의 다리를 놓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특징은 심사위원들조차 감탄하게 만들며 대중의 폭넓은 사랑을 받는 이유로 자리잡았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위한 것이 아니라 느끼고 공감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인생의 희로애락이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관객과 진심으로 연결됩니다. 이런 진정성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예술가로서의 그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진해성은 전통과 현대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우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삶의 이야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는 진해성만이 가진 특별한 힘이자 그가 현역 가왕 이에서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예술적 감각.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로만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는 곡의 이야기를 무대 연출로 풀어내며 시각적, 청각적 완성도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과 스토리를 전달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그의 무대는 관객과 심사위원에게 감동과 전율을 동시에 선사하며 경쟁자들과 확연히 차별화된 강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작곡으로 증명된 음악적 천재성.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작사, 작곡 능력을 겸비한 싱어송라이터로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에 담아냅니다. 최근 발표한 자작곡 Love Christmas와 December Love는 그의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특히 December Love는 따뜻한 감성을 담은 캐럴로 추운 겨울날 청중에게 위로와 행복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자작곡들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대중과 소통하려는 진심을 담고 있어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력하고 충성도 높은 팬덤 혜성 사랑. 진해성의 성공에는 그의 팬덤 혜성 사랑의 헌신적인 지지가 큰 역할을 합니다. 대규모로 조직화된 팬덤은 온라인 투표, 에스엔에스 홍보, 현장 응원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단순히 숫자로만 많은 것이 아니라 진해성과의 진정성 있는 교감을 통해 강력한 결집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팬덤의 충성도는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투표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는 주요 요소로 작용합니다. 대중성과 다재다능한 매력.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성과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그는 연말 단독 콘서트 별과 사랑의 노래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할 기회를 마련하며 이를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팬들과의 교감 능력을 한층 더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창원에서 각각 이 회씩 총 사 회로 진행되는 이번 콘서트는 그의 대중적 인기를 입증하는 자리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쟁을 넘어 감동을 주는 음악의 힘.
현역 가왕 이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무대는 현역 가수로서의 실력과 진정성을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매회마다 큰 호평을 받으며 그의 음악적 완성도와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감동과 에너지를 전달하며 청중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진해성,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진해성은 트로트를 넘어 대중음악계 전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성과 진정성을 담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의 팬덤은 그를 끊임없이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현역 가왕 이 우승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미래와 가능성을 대중에게 다시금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트로트 팬들과 대중이 그를 응원하며 그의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함께 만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진해성, 현역 가왕 이에서 주목받는 국제적 반응. 진해성이 현역 가왕 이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부상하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그의 음악과 경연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트로트라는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함께 진해성의 독보적인 재능이 글로벌 미디어와 음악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주목한 해외 언론. 일본, 중국 등 아시아권을 중심으로 한 외신들은 진해성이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를 결합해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음악 전문 매체는 진해성은 단순히 한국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글로벌 음악 팬들에게도 감동을 줄 수 있는 보편적 정서를 담아내는 데 성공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의 자작곡 December Love와 러브 크리스마스가 언급되며 겨울이라는 계절적 테마를 전 세계 청중이 공감할 수 있도록 풀어낸 진심 어린 시도가 돋보인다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중국에서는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다는 극찬과 함께 그의 무대 연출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유럽과 북미의 호평. 진해성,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가능성. 유럽과 북미의 음악 평론가들은 진해성을 단순히 한국 전통음악계의 스타로만 보지 않습니다. 한 영국 음악 평론가는 진해성은 트로트를 통해 한국의 문화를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아티스트라며 그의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를 극찬했습니다. 특히 그는 진해성의 음악은 언어를 초월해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의 한 음악 전문 매체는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에 그치지 않고 작사와 작곡을 통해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했다며 그의 음악은 케이팝이 아닌 케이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전통을 넘어 미래를 여는 아티스트.
진해성에 대한 국제적 관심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세계화 가능성과 그의 예술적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음악 애호가들은 진해성이 트로트를 통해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며 그의 경연 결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한국 음악 문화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